스마트폰으로부터 아이를 구하라. 브레인힐링 부모코칭센터. 미래창조과학부가 이천십육 년 청소년 스마트폰 사용 실태를 조사해서 발표했는데 우리나라 청소년의 하루 평균 스마트폰 이용 시간은 네 시간 사십칠 분이었다. 하루 일과 중 거의 다섯 시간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허비하고 있다는 것이다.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다. 여덟 시간 잠자고 여덟 시간 학교하고 남아있는 여덟 시간 중에 세 끼는 밥 먹고 씻고 하는 시간 세 시간을 제하면 아이들에게 주어진 하루는 결국 다섯 시간이다. 최근에 뇌과학이 발달되고 뇌의 성장기에 스마트폰과 같은 영상기기들이 뇌 발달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우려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적지 않게 보고되고 있다. 그 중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스마트폰을 과다하게 사용하는 아이들의 뇌 크기가 정상적인 아이들보다 삼분의 일 정도 줄어든다는 주장이다. 또한 스마트폰을 과다하게 사용하는 아이들은 정상 아이들보다 인지능력이 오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진다거나 에이디에이치디 같은 충동조절 장애를 일으킨다는 주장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동물과 달리 사람은 삼 세 정도가 되면 뇌의 바깥 부분에 해당하는 대뇌피질이 발달되기 시작한다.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대뇌피질이 발달되면서 인간은 언어 고차원적인 사고와 창의력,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을 분별하는 도덕성, 조절하고 절제하는 능력 등이 발휘된다고 한다. 대뇌피질이 정상적으로 발달되지 않으면 언어와 창의력, 절제력, 도덕성 등의 문제가 생기게 되고 온전한 인간의 삶을 살아낼 수 없게 된다. 대뇌피질이 정상 작동되지 않아 때론 짐승 같은 행동을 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 아무 때나 욕을 하는 아이들, 때에 적절한 말을 하지 못하는 아이들, 합리적인 토론이나 주장이 결여되고 있는 아이들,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서도 즐거워하는 도덕성과 분별력이 떨어지는 아이들, 사소한 일에도 과도하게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폭력적으로 반응하는 아이들, 공감과 배려의 마음이 부족한 아이들. 이러한 성품의 결함들은 삼 세부터 본격적으로 발달되는 대뇌피질이 어떤 요인들에 의해 정상적으로 발달되지 못하고 방해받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라고 할 수 있다. 대뇌피질 속에 어떤 시냅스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중요하다. 축구장을 지어놓으면 사람들은 그곳에서 축구를 하고 도서관을 지어놓으면 책을 읽고 오락실을 지어놓으면 그곳에서는 오락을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어떤 아이가 피씨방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으면 이는 매우 이상한 행동이다. 이는 부모가 자녀에게 게임이나 스마트폰 그만하고 책을 읽으라고 말할 때 아이는 엄마 나 지금 내 속에 피씨방에 앉아 있어요. 엄마는 피씨방에 있는 나에게 왜 자꾸 책을 읽으라고 이상한 말씀을 하시나요? 아이의 뇌 속에 잔뜩 피씨방만 잔뜩 지어놓고 책을 읽으라고 잔소리하는 것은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다.
이렇게 해서 세 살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인간의 행동을 할 수 있는 시냅스가 형성된다. 부모가 시키는 대로만 하지 않고 자기 의견도 생기고 고집도 생기고 자아가 만들어져 독자적인 행동을 하려고 노력한다. 십사 세 전후가 되면 시냅스의 가지치기가 시작된다. 자주 사용하는 시냅스는 튼튼하게 만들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시냅스는 제거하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이 시기에 초등학생들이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살기 시작하면 아이들의 뇌 속에 있는 뉴런들이 알아챈다는 것이다. 게임을 많이 하는 학생들에게는 게임하는 시냅스들을 튼튼하게 만드는 작업을 한다는 것이다. 대뇌피질 속에서 쓰나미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오락실을 짓고 있는 것이다. 스마트폰을 하느라 책을 읽지 않는 아이들에게는 독서 시냅스가 점점 사라진다는 것이다. 아이들의 혼자 놀이 가운데 중얼거림은 영유아기 뇌발달, 특히 대뇌피질의 사고력이나 창의력과 관련된 시냅스 가소성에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영유아기에 중얼거리면서 보내는 시간들이 그들의 뇌를 보다 창조적으로 사고하도록 시냅스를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유대인들은 비유대인들보다 훨씬 더 입체적이고 창조적인 사고를 하도록 뇌가 발달되었다고 한다. 유대인 가정에서는 아이들이 오 세가 되면 암송을 시작한다. 그래서 십삼 세가 될 때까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부모는 자녀와 함께 토라를 암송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하는 짓이 다르면 시냅스가 달라진다. 즉 유대인들은 오 세부터 십삼 세까지 십여 년 동안 틈만 나면 토라 암송을 위해 입을 놀려 중얼거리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 결과적으로 유대인들의 생각하는 시냅스 연결이 달라진 것이다. 그 결과는 놀랍다. 미국 하버드대를 비롯한 아이비리그 대학들이 다니는 학생 중 이십 퍼센트 이상이 유대인이라고 한다. 노벨상 수상자의 삼십 퍼센트가 유대인이라고 한다. 미국에 거주하는 억만장자 무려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이다. 지구상의 유대인의 인구는 천칠백만 밖에 되지 않는다. 비율로 보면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우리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를 손에 잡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입을 놀리지 않기 시작했다. 영유아기 자녀에게 스마트폰을 보여주는 것은 그들의 입을 강제로 틀어막는 행위이다. 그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었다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아이의 대뇌 피질 속에 뉴런들이 창의적으로 사고하는 시냅스들을 만들어낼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다. 인터넷 쇼핑몰에는 유모차용 스마트폰 거치대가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다. 유모차에 앉아 엄마와 함께 나들이 하다 보면 나비를 보면서 중얼거리게 되고 꽃을 보면서 중얼거리게 된다. 그런데 아이들이 눈앞에 스마트폰을 켜두면 아이들은 스마트폰을 응시하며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된다. 문제는 엄마는 아주 편리한데 아이의 대뇌 피질에서는 창의적인 시냅스를 만들 기회를 갖지 못한다는 것이다. 아이가 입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에 주목하고 또 주목하라. 생각하는 시냅스의 가소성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은 생각하는 일을 담당하는 뇌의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을 의미한다.
영유아기 아이들이 숫자나 글자를 빨리 익히고 말하는 것은 아이들의 두뇌 발달이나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것이 아니다. 스마트 패드를 이용하여 한글을 배우면 각인 효과로 인해 금방 글자를 알 수 있다. 한글을 알게 된 다섯 살짜리 아이는 당연히 가을이란 글자를 읽을 것이다. 그런데 글자는 읽었지만 사계절과 그 계절의 의미 속에서 가을의 낱말 뜻을 설명할 수 없다면 글자를 읽은 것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이다. 실제로 초등학교에 보면 글을 쉽게 읽어내는데 읽은 책의 내용 파악을 잘 못하는 아이들이 늘어가고 있다. 이런 아이들을 활자 중독이라고 한다. 어린이집에서도 글자를 줄줄 읽는 아이들이 있다. 그들은 무슨 사명감을 가진 아이들처럼 글자만 보면 읽어낸다. 언어학자 전문가들에 따르면 활자 중독은 유사자폐 현상이 동반된 초독서증이다. 유사자폐 현상에 대해서는 다음 설명을 보자. 초독서증은 언어나 인지 발달은 상당히 지체되어 있으면서도 읽기 능력이 매우 뛰어난 경우를 의미한다. 즉 읽기 능력은 자신의 나이에 비해서 매우 우수하지만 이해력은 읽기 수준에 훨씬 못 미친다는 것이다. 독일이나 영국, 핀란드 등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취학 전 문자 교육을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다. 칠 세 이후가 글자를 흥미있게 배울 수 있는 최적기라는 것이다. 오 세가 되기 전부터 한글 학습지를 시키면서 글자를 가르치거나 자극적인 영상이 동반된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여 글자를 배우게 하는 것은 아이들이 깊이 있는 사유와 창의적인 뇌발달에 방해가 될 수 있다. 팔 세가 되기 직전에 한두 달만 글자 카드를 보여주어도 쉽게 습득할 수 있다. 삼, 사 세 아이들에게 학습지를 시켜가면서 한글을 가르치느라 아이들의 뇌에 스트레스와 두려움을 안겨줄 일이 결코 아니다. 부모가 주의해야 할 것은 스마트 기기를 통해 글자를 배울 경우 오히려 팝콘 브레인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다. 팝콘 브레인은 팝콘처럼 튀어오르는 것에만 반응하지만 느리게 변화하는 실제 현실에는 무감각해진 뇌를 말한다. 미국 소아과학회는 지난 이천십 년에 삼 세 이하의 유아에게는 절대로 티비를 보여주어서는 안 된다는 권고문을 학회 소속 육만 오천 명의 소아과 의사들에게 발표한 바 있다. 소아를 병원에 데리고 온 부모들에게 의사는 감기와 같은 아이의 질병에 필요한 진단과 처방만 하지 말고 가정에서 티비를 보여주지 말라는 충고를 아울러 해주라는 것이다. 또한 학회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에는 다시 한번 이 차 권고문을 내었다. 즉 스마트 기기를 보여주지 말고 자녀들에게 큰 소리로 책을 읽어주라는 권고를 추가하였다. 선진국의 대부분 의식 있는 부모들은 영유아기 자녀들에게 티비와 비디오를 보여주지 않고 있다. 심지어는 영상 미디어를 통해 돈을 벌고 있는 할리우드 유명 감독인 스필버그, 톰 크루즈 같은 세계적인 스타들도 자녀들에게는 티비나 디즈니 애니메이션 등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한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부모의 스마트 기기를 자녀들에게 손쉽게 쥐어주면서 유사자폐 증세를 보이는 아이들이 늘어가고 있다. 스마트폰의 영상 미디어가 영유아기 뇌 발달에서 가장 중요한 다른 사람과의 소통과 상호반응 기능이 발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기 때문이다.
스마트폰이나 게임을 하지 않은 아이들과 하루 네 시간 이상 게임을 하는 학생들 사이에 과목별로 십육 점에서 십칠 점 점수 차이가 난다는 것은 다소 충격적인 일이다. 우리나라 수학능력시험을 기준으로 본다면 사백 점 만점 기준으로 육십오 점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입시생들이 재수를 해도 수능 점수 열 점을 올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중고등학생 때 스마트폰과 게임만 멀리해도 육십 점 정도 올릴 수 있는 길이 생긴다는 것이다. 영국에서는 구십일 개 학교 십삼만여 명을 조사한 결과 교내 스마트폰 반입 금지 정책을 도입한 학교들에서 금지 전과 비교해 평균 육 점 사 퍼센트의 성적 상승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흥미로운 점은 스마트폰을 금지하자 하위권 학생들의 성적이 십사 퍼센트로 큰 폭으로 올랐다는 것이다. 이 연구 결과가 발표되자 영국 교육부는 스마트폰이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는 위원회를 만들어 광범위한 조사에 착수하여 정부 차원의 규제 방향을 모색하였다. 결과적으로 이천일 년에는 연구 대상 학교 중 단 한 곳도 휴대폰 금지를 시작한 곳이 없었지만 이천칠 년에는 오십 퍼센트로 증가했고 이천십이 년이 되자 구십팔 퍼센트의 학교가 휴대전화 사용을 허락하지 않거나 등교 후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제출하도록 하고 있다. 귀를 기울여 주의 깊게 들을 때 생각이 확장되는 시냅스가 지어진다. 우리가 주의 깊게 잘 들을 때 전두엽에서는 시냅스 활동이 활발해지고 결과적으로 학습을 수행하는 건물들이 건강하게 지어진다. 우리가 소리를 듣고 있으면 그 소리를 이해하고 분석하기 위해 소리 정보들은 전두엽으로 보내져 분석을 시작한다. 전두엽에 위치한 뉴런들이 서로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시냅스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신경전달 물질을 합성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부모가 책을 많이 읽어주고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는 것은 사고하는 뇌, 학습하는 뇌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요즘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듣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은 단지 주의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들은 정보와 지식을 가공하고 처리할 시냅스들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이해하고 정리하는 시냅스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흥미가 없고 관심이 없는 것이다. 둘째, 생각을 확장하는 시냅스 건축의 두 번째 방법은 좋은 책을 잘 읽는 것이다. 우리가 눈으로 글을 읽을 때 글자들은 일단 후두엽으로 들어온다. 그러나 후두엽에 인식된 글자는 단지 기호일 뿐이다. 글자들은 전두엽으로 보내져 단어와 문장과 구조와 맥락이 해석되어져야 의미가 있는 것이다. 첨단 아이티기기 생산업체들이 밀집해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에 위치한 실리콘밸리 학교들은 오히려 스마트기기를 멀리하고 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한겨레 신문은 컴퓨터 휴대폰 모르는 실리콘밸리 이 세들이란 기사를 보도했다. 한겨레 신문의 보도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 앨토스에 있는 발도르프 초등학교 오 학년 앤디 이글에 관한 이야기였다. 앤디가 다니는 이 학교는 실리콘밸리 한복판에 위치해 있었다. 학부모들의 사분의 삼이 구글, 애플, 야후, 델, 휴릿 패커드 등 정보통신 기업에 다니고 있다. 그런데 정작 이 학교엔 컴퓨터, 스크린보드, 빔 프로젝터 등 디지털 기기가 전혀 없었다.
그 대신 학교에는 책, 연필, 분필 등 아날로그 교육 기자재만 있고 교실 한켠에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이 꽂혀 있다. 뉴욕타임스에 소개된 발도로프 사립학교에는 창의적 사고, 인간교류, 주의력 등을 훼손한다는 이유로 컴퓨터를 구비하지 않았다고 한다. 나아가 휴대폰, 아이패드, 노트북 등 다른 디지털 기기도 못 가져오게 한다는 것이다. 일부에서 이런 교육 방식의 이의를 제기하자 발도로프 고등학교 졸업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유씨 버클리 등 명문대에 진학했다고 밝혔다. 이러한 두뇌 교육 방식 옳았다는 사실을 진학성적으로 증명한 셈이었다. 참고도서 스마트폰으로부터 아이를 구하라. 마더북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브레인힐링 부모코칭센터 미디어 강의였습니다.